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해 차량은 네, 평택에서 오신 X5 차량이고요. 어, 기존 카마노 코스틱 3웨이 들어가 있던 거에 어, 오늘은 이제 그 메인 RCA를 교체를 했어요. 그 메인 RCA를 사용하는 거는 어, 순동의 은도금 케이블이죠. 에스프리. 어, 에스프릿의 카파 모델일 겁니다. 그거로 해서 지금 이제 뭐 시간이 새벽 3시 반 정도 됐는데, 어, 대략 3시간, 4시간 정도 세팅을 하고, 이 정도면 선재도 아주 기본적인 버닝. 물론 이제 요게 한 4, 5일, 4, 일 정도 듣게 되면은 이제 훨씬 까칠까실한 소리들 빠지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소리 한 번, 그때는 이제 다시 한번 보정을 또 해야 되는데, 우선은 이제 오늘 어느 정도 기준이 되는 소리까지는 잡아놨어요. 어, 뭐, 음악적 성향은 뭐 비트 빠른 그런 거를 듣는 것보다는 지금 나오는, 예, 지금 나오는 음악 정도, 그 정도를 이제 많이 좋아하고, 그 다음에 서브 같은 경우는 서브 톤는 약간의 하이톤 베이스하고, 이제 깊이감 있는 저역, 뭐두개동시가다 나온다 하면 참 좋겠지만은 한 차량에서 그 그러니까 하나의 우퍼 박스에서 그렇게 재생하는 거는 이제 음 포트 박스로 해서 정확하게 차 공진 주파수 감안해서 튜닝이 되었을 때 그때 나오는 소리이기 때문에요. 그거는 이제 차후 뭐 업그레이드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박스 제작을 할 테고. 우선은 지금 오늘은 뭐 오늘 상태에 맞춰서 뭐 버닝도 서너 시간 돼 있고. 어, 기본적인 뭐 밸런스하고 질감 부분만 어, 그리고 이미징은 이제 센터 이미징 갖다 놓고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t'd be like if I saw you again. Yes, I'd know it was you with just a glance. Though you might think you've changed, you haven't changed at all, missing our moments, and all the promises that went unkept, and all the colors that we. Secrets that we share, they start to fade away. Let's stop being sorry. I'm A new love, and you and I look perfect where we are. No reason for regret. Just trust that smile on your face. If this great moment could ever find us once again someday, will my heart want to remember you? We're perfect where we are. Stay drifting in our dreams. The person that you